안녕하십니까? 평론으로 찾아온 이호빈입니다. 영상을 소개하기에 앞서 그 오른쪽 하단에 구독 버튼이라고 빨간색으로 돼 있을 거예요. 그것이 굉장히 불편한 것인데 그것을 한번 꾹 눌러서 회색깔로 구독 중이라고 바꿔주시면 정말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프로축구 전용 구장에는 왜 흙구장이 없을까? 라는 주제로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니스 중계만 봐도 잔디코트와 흙코트 둘 다 프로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축구 경기 중계를 보면 하나같이 전부 다 잔디구장에서 축구를 하고 흙구장에서 축구를 하는 중계는 다들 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축구 선수들은 학창시절부터 축구를 접하여 축구 선수까지 성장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초중고를 통틀어 잔디구장을 보유하고 있는 학교보다 흙구장을 보유하고 있는 학교가 더 많습니다. 한국체육시설공업협회에 따르면 실제로 2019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통틀어서 약 1만 8천여 개의 학교 운동장 중 약 30%의 학교가 잔디구장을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 약 70%의 학교는 흙구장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2019년 이전에는 잔디구장을 보유하고 있는 학교가 앞서 말했던 30%의 학교들보다 더 적었다고 합니다. 이 말은 즉 우리나라 청소년들이 축구를 잔디구장에서 접한 학생들보다 흙구장에서 축구를 접한 학생들이 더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서 프로축구 경기장이 흙구장인 경기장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전주 월드컵 경기장, 상암 월드컵 경기장, 인천 축구 전용 경기장 등 전부 다 잔디구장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프로축구 전용 구장에는 흙구장이 없을까요? 지금 바로 알아보러 가시죠. Let's go! 먼저 프로축구 경기장에 흙구장이 없는 첫 번째 이유는 선수들의 부상 때문입니다. 축구는 전쟁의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물론 규칙들이 있지만 규칙들 외에 있는 몸싸움들은 허용이 됩니다. 심지어 골키퍼들은 골을 막기 위해 다이빙도 자주 하죠. 때문에 축구에서는 넘어지고 쓸리는 경우가 빈번한데 구장이 흙구장이게 되면 부상 빈도가 훨씬 높아질 수 있기에 잔디구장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국제축구연맹인 피파에서도 부상 방지를 위하여 월드컵에서는 반드시 천연잔디 구장만을 사용하라고 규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잔디구장이 눈을 편안하게 하고 옵사이드 판정이 쉽기 때문입니다. 잔디는 초록색입니다. 녹색 계통은 눈을 편안하게 한다고 합니다. 또한 축구 경기장을 보시면 일정한 간격마다 색깔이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그라운드에 선이 생기는데 그 선을 보고 옵사이드를 판정하는 기준이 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프로축구 경기장에는 흙구장이 없는 것입니다.
만약 미래의 시점에서 프로축구 경기장으로 흙구장이 생긴다면 경기장 유지 비용에 있어서는 잔디구장보다는 감면할 수 있겠지만 선수들의 많은 부상을 초래할 수 있고 부심의 옵사이드 판정에 대한 오판 또한 빈번하게 생길 것입니다. 그러므로 프로축구 경기장에 흙구장이 없어야 한다는 의견에 저는 동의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마무리는 축구는 잔디가 짱!